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디모데, 아, 죄송합니다. 디도서 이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디도서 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화면에도 나오고요. 주보에도 있으니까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 늙은 남자로는 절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하게 하고 늙은 여자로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모함하지 말며 많은 술의 종이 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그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그 남편과 여자를 사랑하며 신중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신중하도록 권면하되 범사에 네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이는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모범이 되어입니다. 어, 그렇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 진짜 며칠 안 남았습니다. 한 해 동안 고생 많았고요. 우리가 함께 또 이천이십오 년을 만들어 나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요, 바울 사도가 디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 늙은 남자, 먼저 늙은 남자에게 이렇게 가르쳐라라고 하면서 하는 말인데요. 절제하고 경건하고 신중하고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하게 하고, 늙은 남자들에게, 어른들에게 절제하세요. 좀 참으세요. 경건하고 좀 조용하시고 신중하고 급하게 뭘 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보시고 믿음과 사랑, 상대방을 믿어주고 사랑으로 뭐라고요? 인내하고 그것에 대해서 온전하게 하라. 그렇게 가르쳐라. 늙은 남자들에게. 늙은 여자들에게는 어떻게 하냐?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고, 행실을 바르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하라는 게 거룩하라는 뜻이거든요. 행실이 거룩하고 모함하지 말고 뒤에서 내가 부끄럽거나 혹은 누군가가 질투가 나도 뒤에서 이렇게 저렇게 나쁜 소리 하지 말고 많은 술의 종이 되지 말고, 아, 이제 내가 남은 게 없으니 술이나 마셔야지 하고 세상에 근심을 잊으려고 술에 젖지 말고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나이가 있으니까 지혜도 있고 경험도 있으니 가르치도록, 아랫사람들에게 선한 걸 가르치도록 해라. 그리고 나서 젊은 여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치라고 말합니다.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신중하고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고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해라. 근데 요즘 시대에 좀 안 맞잖아요. 하나님 생각에도 여성들에게 이걸 말하는 게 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울 사도에게 이렇게 덧붙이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합니다. 기본적으로 성경은 여성과 남성을 똑같이 사람으로 봅니다. 똑같이 중요하다고 말을 하고 똑같은 레벨의 동등한 수준의 대우를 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끔 이런 식으로 여성들에게 남편을 섬기고 자녀를 사랑하고 봉사해라라고 할 때가 있어요. 그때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시대가 그렇고요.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여성을 버리는 게 일반적인 문화였어요. 여성이 남성의 재산, 부속물처럼 여겨졌기 때문에 여성들에게 인권이 없었거든요. 자기 인권과 대우 안에서 내 가진 것을 잃지 않고 살려면 좀 그걸 맞춰줘야 돼 라는 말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젊은 남자들에게 이렇게 말하라고 합니다. 신중하도록 권면하되 범사에 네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을 보이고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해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우리가 읽을 때 일 절에서 어떻게 시작했죠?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 디도도 젊은 사람이니까 이 디도에게 바울 사도가 하는 말입니다. 야, 너도 젊은 남자야. 잘 들어. 너, 네가 너의 또래 젊은 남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쳐야 되는데 네가 먼저 그렇게 해야 돼. 잘 들어. 신중하도록 권면해. 좀 차분하고 좀 조심하라고 해. 열정과 감정에 치우치지 않도록 좀 하라고 가르쳐. 그리고 나서 범사에 모든 일에 선한 일에 본을 보이라고 해. 디도도 젊은 남자고 디도에게도 지금 하고 있는 말이에요. 너도 좀 이렇게 해라고. 그리고 나서 교훈, 가르침이 부패하지 아니하고 단정하게 하고 책망할 것, 남에게 흠잡힐 것이 없도록 바른 말을 교훈에 섞어서 가르쳐서 네가 먼저 그렇게 그것을 지키고 살고 말해서 사람들이 그것을 지키게 하고 대적자들, 나를 공격하는 이들로 하여금 부끄러워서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너 잘못했어 라고 할 게 없도록 해라 라는 겁니다. 여러 사람을 가르치는 위치에 디도가 섰어요. 젊은 사람입니다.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당시 고대 근동 지역, 지금의 지중해 연안이죠. 그곳에서는요, 성인식을 언제 했냐면 열두 살 때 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성인식을 언제 했죠? 더 이전의 기록은 남아있지 않지만 조선시대, 고려시대 때는 이팔 청춘이라 그래서 열여섯 살 때, 열여섯 살 때 이팔에 십육 해가지고 열여섯 살 때 성인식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성인인 거예요. 시대가 바뀌어서 지금은 열여덟, 열아홉이 돼야 성인으로 인정을 해주지만 그때 당시에 성인이란 소리는 뭐냐면 그때부터 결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때부터 나가서 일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늙은 사람과 젊은 사람의 기준이 지금과 많이 달라요. 만약에 생각해봐요. 열두 살에 결, 결혼을 했어요. 열네 살쯤 아이를 낳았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 아이가 다시 결혼하려면 십이 년만 있으면 되죠. 언제 어른이 되겠어요? 내가? 이 아이가 자랄 쯤이 되면 내가 어른이 되고 이 아이가 다시 결혼해서 아이를 낳으면 내가 노, 노인이 되겠죠. 네. 그럼 몇 살쯤 될까요? 이 아이가 몇 살, 내가 몇 살 때 결혼해? 내가 열네 살에 아이를 낳았으면 십이 년밖에 안 지나잖아요. 스물여섯 살에 이 아이가 열두 살이 되는 겁니다. 결혼을 만약에 얘가 그때 바로 하고 또 일, 이 년 뒤에 아이를 낳으면 어떻게 돼요? 나는 스물여덟, 스물아홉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늙은 사람인 겁니다. 뭔지 알겠어요? <laughs> 기준이 많이 다릅니다. 우리는 여기 있는 말씀들을 듣고 뭘 해야 되냐면 지금 디도는 그렇게까지 나이 든 사람이 아닌 거예요. 아직 서른도 안 됐고 이십 대 중반 정도도 안 된 걸로 추정을 합니다. 이 정도 나이의 사람이 교회 전체를 관리하게 됐어요. 지금 이 사람이 이 많은 사람들을 다스리고 가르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를 바울 사도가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어른들에게 이렇게 좀 말을 해 라고 하는데 잘 살펴보면 뭐냐면요, 좀 성실하게 살아주세요. 아랫사람, 아랫사람들한테 화내지 말고 좀 조심해 주세요 라고 권면하라는 거예요. 윗사람에게. 그리고 여성들한테 뭐 하라고요? 야, 너 흠잡히거나 남에게 욕먹지 않을 정도로만 좀 해.
집에서 의무도 좀 해. 그리고 나서 자기와 같은 위치에 있는 남성들에게, 젊은 남성들에게 말을 하고 자기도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걸 바울 사도가 말을 하는 겁니다. 너 이제 네가 진짜로 가르칠 수 있는 사람들은 누구냐면 너랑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야. 남성이고 너랑 나이가 비슷한 사람들. 그러면 네가 그 사람들을 가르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 네가 먼저 모범을 보여야 돼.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도 남에게 모범을 보이라고 가르쳐. 사람이 사람을 가르치는 방법은요, 사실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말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요, 똑똑해지는 것도 아닙니다. 열심히 혼내고 다그치는 것도 아니에요. 딱 한 가지, 먼저 모범을 보여서 존경을 받으면 됩니다. 아, 저 사람 멋있다. 저 사람 대단하다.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면 그때 그것을 배우게 되는 거예요. 가르치는 사람이 아무리 가르쳐도 배우는 사람은 배울 수 없어요. 배우는 사람이 배우는 마음이 들어야 배울 수 있습니다. 방법이 뭐라고요? 모범을 보이는 것 딱 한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바울 사도가 디도에게 하는 말은 사실은 젊은 남자, 늙은 남자, 늙은 여자, 젊은 여자들에게 이렇게 말해라 라고 하고 있지만 사실은 디도에게 야, 네가 그 교회를 잘 이끌려면 딱 한 가지만 잘하면 돼. 네가 먼저 모범을 보여. 네가 먼저 그렇게 살아. 그러면 돼. 여러분도 세상을 살다 보면 반장이 될 때도 있고 회장이 될 때도 있고 더 나이가 들어서 이것저것 하다 보면 맡은 일에 따라 점점 더 많은 책임을 지게 되고 나를 따르는 사람들이 생길 거예요. 그때 오늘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 사람 왜 내 말 안 들어? 왜 저 사람 이렇게 해? 라고 하지 말고 내가 먼저 모범을 보이면 되는 겁니다. 누군가가 내 말에 귀 기울이지 않으면 아직 그 사람에게 내가 존경스러운 사람이 아닌 거예요. 물론 진짜 이상한 사람들이 가끔 있긴 있어요. 아무리 존경스러운 모습을 보여도 자기가 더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허세 부리면서 이용하려고 드는 사람들이 있긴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렇게 비상식적이지 않잖아요. 누군가 앞에 설 때 내가 먼저 모범이 되기 위해서 노력할 수 있다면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미래가, 그리고 여러분의 능력이 보다 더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끼치고 보다 더 드러나고 누군가가 여러분을 볼 때 아, 저 사람에게 저런 능력이 있구나. 아, 저 사람은 저렇게 멋진 사람이구나 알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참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인데요. 이런 사람이 되고 싶으면 오늘 그렇게 살면 됩니다.
아, 그렇게 어떻게 살아요? 오늘 그렇게 사는 습관을 시작하면 나중에 진짜로 그걸 할 수 있을 때가 됐을 때 자연스럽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오늘 그렇게 하지 않으면요, 나중에 그런 때가 와도 그걸 하려고 하는데 그게 어색해서 견딜 수가 없거든요. 오늘 여러분이 꿈꾸는 것, 생각하는 것, 노력하고자 하는 것이 있다면 오늘 아주 작은 것 하나라도 시작할 수 있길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바뀌어나가고 여러분이 걸어가는 그 길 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도와주실 것을 믿고 응원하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함께 아름다운 교회를 세우고 함께 삶을 만들어 나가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반주 좀 부탁드립니다. 고마워요. 손 모으고 눈을 감아주시고요. 여러분 안에 있는 어떤 간절함, 아, 이런 거 참 멋있다, 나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라는 게 있다면 지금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걸 가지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나 이렇게 살고 싶어요. 오늘 그렇게 살 수 있게, 오늘 그렇게 살기 위해 노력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아주 작은 거라도 시작하고 싶은데요. 용기가 없고 두렵고 그래서 아, 지금 안 해도 돼 라고 생각할 때가 참 많았어요. 도와주세요. 누군가가 나를 보고 아, 멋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게 오늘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함께 해주세요. 목소리 내실 수 있는 분은 내셔서 기도하시고 마음으로 하실 분들은 마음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인도해 주셨음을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해 주셨음을 믿습니다. 또한 우리 마음에 있는 간절함도 알고 계심을 믿습니다. 도와주세요. 오늘 한 걸음을 내디디려고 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려고 합니다. 아주 작은 노력이지만 그 노력이 쌓여서 언젠가 그때가 됐을 때 자연스럽게 그것을 해나갈 수 있도록, 당당하게 해나갈 수 있도록 주님 용기를 허락해 주세요. 아주 작은 성공들을 쌓아갈 수 있도록 오늘 용기를 허락해 주세요. 언제나 함께 해주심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